징검다리 연휴와 사전투표에 앞서 내일 사실상 마지막 주말을 맞아 대선 후보와 각 정당은 유세 총력전을 펼칩니다. 민간으로 구성된 공정선거지원단이 대선 선거운동 현장을 감시하고 투표 독려 활동까지 하며 활약하고 있습니다. 통영에서 발생한 시신 훼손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경찰은 숨진 여성의 동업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경남경찰청 간부가 식당에서 향응을 제공받은 정황이 드러나 경찰이 감찰해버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통령 선거가 십일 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각 후보들도 유세에 총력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다음 주 사전투표가 진행되고 또 연휴가 시작되면서 내일과 모레 사실상 마지막 주말이 되는데요. 경남 민심을 잡겠다는 계획입니다. 송윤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후보 경남 선대위는 자체 조사 결과 문 후보가 경남에서도 승기를 잡았고 이번 주말 집중 유세로 지지율 오십 퍼센트의 발판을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예, 선거 분위기는 우리가 완전히 잡았습니다. 이제는 유권자한테 가까이 다가가서 골목을 누비면서 우리 공약 설명하고 표심을 확실히 잡겠습니다.
홍준표 후보 경남 선대위는 최근 대구 경북에서 시작된 보수층 결집이 경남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며 내일 홍 후보 경남 유세로 역전극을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취약 지역을 대상으로 젊은 층, 여성분들 이쪽으로 집중적으로 홍 후보의 진정성을 알려서.
안철수 후보의 경남 선대위는 안 후보의 지지율 하락 흐름을 이번 주말 유세로 끊는다는 계획입니다. 유명 정치인들의 경남 방문이 잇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상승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어, 전 의원들하고 모든 분들이 우리 경남의 총력으로 함께 해가지고.
유승민 후보 경남 선대위는 티비 토론 이후 경남 민심이 우호적으로 바뀌고 있다며 내일 유승민 후보의 경남 유세를 통해 지지율의 지속적인 상승을 기대합니다.
유승민 후보만이 가지고 있는 그 경쟁력을 지, 지역 주민들에게 직접 만나서 설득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심상정 후보 경남 선대위는 최근 지지율 상승에 힘입어 두 자릿수 득표를 목표로 경남도지사였던 홍준표 후보 공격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바로 홍준표 지사 이런 낡은 점들을 제대로 좀 도민들에게 알려서 우리 심상정 후보가 도민의, 도민들로부터 홍준표 지지를 넘어서는.
대선 여론조사 결과도 당장 다음 주 수요일인 삼 일부터 공표할 수 없어 이번 주말 경남 민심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현준입니다.
대선과 총선 등에서 유세 현장을 다니며 불법 선거운동을 감시 단속하는 사람들, 공정선거지원단인데요.
선거 막바지를 맞아 투표 독려 활동까지 더하는 공정선거지원단의 모습을 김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퇴근 시간, 선거 유세가 한창입니다. 후보자 지지를 당부하는 선거 사무원 주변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법 선거운동을 감시하는 공정선거지원단입니다.
포탈 예, 나오게 보, 보이게 해주세요.
선거사무원의 복장과 이름을 확인하는 것부터 현수막과 벽보를 점검하는 일까지 선거를 제대로 치르기 위한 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만약에 없는 현수막 같은 경우는
근데 불법 현수막이죠. 그러면은 예, 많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다시 저희 뭐 위원회에 재교부를 받아서 붙여서 이렇게 현수막을 달아야 됩니다.
조기 대선인 이번 선거에서는 더 많은 유권자를 투표소로 이끌기 위한 활동에도 분주합니다. 길거리 시민들에게 투표 참여 홍보 전단을 나눠주고 중소기업을 방문해 사전투표 홍보를 합니다.
근로자의 투표 시간 법으로 보장되는 거 아시죠?
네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투표일은 오월 구일인데 그리고 오월 사일과 오일 저기 이틀 동안은 사전투표 전국 어디서나 이렇게 저기 신분증만 있으면.
네. 네. 예. 네.
이번 십구 대 대선에서는 경남에서는 이백삼십여 명, 전국에서는 삼천백여 명이 공정선거지원단으로 활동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준원입니다.
통영에서 사십 대 여성이 시신이 훼손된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휴대전화를 끄고 잠적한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손은혁 기자입니다.
숨진 피해자 마흔일곱 살 A씨가 살던 다세대 주택입니다. A씨는 이곳 창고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어제 오후 열두 시 오십 분쯤 신고를 받고 창고를 수색하던 경찰은 아이스박스에서 훼손된 시신을 찾았습니다.
잠궈놓지도 않으시는 거네요.
경찰은 지난 이십일 일 새벽 용의자인 마흔아홉 살 김모 씨가 집안에서 A씨를 살해한 뒤 시신을 훼손해 옮긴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숨진 A씨와 동업관계인 김 씨가 A씨의 남편과 지인에게 전화로 살해 사실을 알려 경찰에 신고가 된 겁니다. 하지만 자수 의사를 밝힌 김 씨는 휴대전화를 끈 채 행방이 묘연한 상황입니다. 경찰은 이들이 이 년 동안 친분을 유지하며 함께 사업을 하려 했던 점 등 이들의 행적을 토대로 범행 동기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법인 설립해가지고 사업을 하기 전에 이런 일이 생겼기 때문에 금전적인 문제가 있는지 안 그러면 어떤 다른 이유가 있는지 지금 그 부분은 수사 중에 있기 때문에.
경찰은 용의자 연고가 있는 서울경찰과 공조해 김 씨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
경찰이 함안 지역 개발 비리 등 지역 부패 사건을 광범위하게 수사하고 있는데요.
전직 국회의원의 정치자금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경남경찰청 간부가 향응을 제공받은 정황이 드러나 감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상현 기자입니다.
경남 지역 전직 국회의원의 정치자금을 수사해온 경남경찰청. 그런데 수사 도중 한 식당에서 경남경찰청 간부가 수차례 식사를 제공받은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해당 간부와 식당 주인의 아들은 고교 동문으로 수차례 식당에서 공짜로 식사를 했고 식대는 해당 고등학교 동문회장을 맡고 있는 한 사업자가 냈다는 겁니다. 또 부서 직원들과 회식 밥값도 대신 계산하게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문제가 불거지자 경남경찰청과 경찰청 본청에서 각각 해당 간부를 대상으로 감찰을 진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문제 간부를 직위 해제하지 않고 일선 경찰서로 발령을 내 사건을 축소시키려는 것 아니냐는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해당 경찰은 식사를 제공받은 건 인정한 가운데 다른 경찰들도 이 식당을 이용한 것으로 나타나 파장이 어디까지 미칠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현입니다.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수송함인 독도함 이 번함이 부산의 한 조선소에서 우리 기술로 만들어집니다.
군함과 경비정 등 특수선 분야에 집중하며 수주 가뭄을 이겨내고 있는 조선소를 공웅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 진수된 독도함 일 번함, 오늘 건조에 들어간 독도함 이 번함의 기준이 되는 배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수송함입니다. 한진중공업은 일 번함 인도 이후 칠 년 만에 이 번함의 건조도 맡게 됐습니다. 수주액은 사천이백억 원에 달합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이 년 이후 국내에서 가장 많은 함정 건조 실적을 인정받은 덕분입니다. 고속정, 상륙함, 해경 경비함 등 특수선 전문 조선소로 변신을 꾀한 전략이 효과를 거두고 있는 겁니다.
영도 조선소는 특수선을, 필리핀 수빅 조선소는 초대형 상선을 중심으로 한 투트랙 운영 전략을 통해 경쟁력을 극대화해 나갈 것입니다.
지난해 한진중공업의 수주 규모는 열두 척, 오천백억 원어치로 조선업계 수주 가뭄이 시작된 지난 이천십사 년 이후 가장 좋은 실적입니다. 수주 잔량은 스무 척으로 이 년치 일감을 확보해놨습니다. 지난해 영업이익이 삼 년 만에 흑자로 돌아선 한진중공업은 올해는 흑자폭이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올해 상반기 중에 일조 오천억 원 규모의 군함 두 척을 조기 발주하고 선박 펀드를 통해서 열 척 이상을 발주하겠다는 방침을 정했기 때문입니다. 최소 올해 말까지는 지속될 걸로 보이는 세계적인 조선소 수주 가뭄. 잘할 수 있는 일에 힘을 모으는 단순화, 집중화 전략으로 위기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공조입니다.
남해 이순신 순국공원이 오 년여간의 공사를 마치고 오늘 개장했습니다.
오 년 동안 중단됐던 이순신 순국제전도 이순신 탄신일에 맞춰서 호국제전으로 다시 시작됐습니다. 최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만장기를 든 조선 수군을 앞세우고 상여꾼들이 상여를 메고 뒤따릅니다. 이순신 장군의 운구행렬을 재현하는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이순신 순국공원 공사로 중단됐던 이순신 순국제전이 오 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순국한 십이월 대신 탄신일에 개최되면서 명칭도 호국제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순신 순국공원은 장군이 순국한 관음포 유적지를 이백팔십억 원에 들여 역사공원으로 조성한 것입니다.
이런 장소에 와서 직접 보니까 되게 정말 대단한 사람이 우리나라에 있었구나라는 게 이렇게 가슴 깊이 와닿게 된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순국공원은 십팔만 칠천여 제곱미터 터에 호국광장과 관음포 광장으로 나눠져 조성됐습니다. 호국광장은 노량해전을 벽화로 그린 순국의 벽과 임진왜란의 주요 해전을 배우는 각서공원 등이 들어섰습니다. 관음포 광장은 리더십 체험관과 당시 수군의 식사를 재현하는 이순신 밥상 체험관 등 체험 위주로 구성됐습니다.
정자룡 장군의 부조상이 이렇게 이순신 장군과 함께 앉혀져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에 많은 중국 관광객들이 앞으로 남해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조성되었지 않는가.
이순신 순국공원이 남해군 역사관광 중심지와 체험학습의 장으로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세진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석가탄신일을 앞두고 창원시 불교연합회가 오늘 저녁 마산항 제일부두에서 연등축제를 열었습니다. 축제는 차별 없는 세상, 우리가 주인공을 주제로 봉축 연등 전시와 봉축 법요식이 진행됐고 초청 가수와 함께하는 봉축음악회도 함께 열렸습니다. 경남민주노총이 산재사망 노동자 추모의 날을 맞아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과 산업안전보건환경 실태조사 등 산업재해 추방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하루 일곱 명, 해마다 이천사백 명이 산업재해로 숨지고 있다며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한 대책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사 년여 만에 분기 실적에서 흑자를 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대우조선은 지난 일 분기 연결 기준으로 이천구백십팔억 원의 영업이익을 냈다고 공시했습니다. 매출은 이조 칠천팔백사십억 원, 당기순이익은 이천육백십삼억 원이었습니다. 이 같은 실적은 이천십이 년 사 분기 흑자를 낸 이후에 십칠 분기 만에 흑자를 기록한 것입니다.
기업 회생 절차가 진행 중인 에스티엑스조선해양이 일 년 오 개월 만에 선박 수주에 성공했습니다. 에스티엑스조선해양은 최근 두 곳의 국내 선사로부터 석유화학 제품 운반선 네 척을 건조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에스티엑스조선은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일월 선박 수주 이후 십칠 개월여 만에 수주에 성공했습니다.
창원시는 내일 철쭉이 만개한 비음산 정상에서 창원 시내와 진례들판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제이십삼 회 비음산 산성철쭉제를 개최합니다. 산청군과 합천군은 모레부터 다음 달 십사일까지 전국 최대 규모의 철쭉 군락지인 황매산 군립공원에서 황매산 철쭉제를 공동 개최합니다. 이 밖에 의령군 한우산에서 모레 한우산 철쭉제가 열립니다. 대선 후보 선거벽보를 훼손한 피의자가 잇따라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창원 중부경찰서는 지난 이십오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쯤 창원시 성산구 사파동에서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를 제외한 나머지 대선 후보 선거벽보를 낙서를 한 혐의로 예순세 살 A씨를 검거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